이천이십이 년 평가지표 중 비투에서 인권교육을 해야 되는데 여기 인권교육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보시면 제출자, 성함, 위촉기간, 이거는 아동인권 위촉된 기관이에요. 그 인권 강사로서. 그리고 활동 분야, 아동 청소년, 강의 제목, 공동체 인권교육, 그리고 교육 대상, 보호 아동인데 저희가 미취학과 초등, 그 다음에 중등부터 대학까지 나눠서 하거든요. 네, 그리고 교육 일정 유월 십일일, 그 다음에 유월 이십오일 두 번 하는데 교육 시간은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입니다. 보시면 일 차시, 이 차시, 삼 차시, 사 차시가 있는데 일 차시는 당연히 한 시간이겠죠. 네, 보시면 단계가 있고 내용이 있고 준비물이 있어요. 차이란, 같은 점, 다른 점 찾기, 존중이란 해서 서로 다른 우리라는 제목으로 한 시간을 하는데 이 내용은 굳이 다 읽지 않겠습니다. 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해서 총 오십 분 하죠. 그리고 십 분은 쉬는 시간. 준비물은 피피티가 있고 활동지가 있고 필기 도구가 있습니다. 활동지는 저한테 따로 주셨고요. 색칠 도구 이런 거는 뭐 사인펜 이런 거겠죠. 휴식을 하고 이 차시로 넘어갑니다. 모두를 위한 인권이고요. 여기는 가위도 있고 풀도 있고 네, 여러 가지 있네요. 모두를 위한 인권 해서 이십 분, 이십 분, 십 분 해서 이것도 오십 분짜리입니다. 삼 차시입니다. 세계 인권 선언인데 여기 보시면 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이 있습니다. 활동지가 이때 필요하겠죠. 네, 그리고 휴식을 합니다. 자, 인권 실천인 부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아동인권 교육을 할 때 핵심적인 내용이 포함돼야 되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냐? 여기 아동 간 또한 아동과 종사자 사이의 발생할 수 있는 학대 및 인권 침해 예방입니다. 인권 침해 나오죠. 예방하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아동학대 인권 침해가 없는 우리 공동체 인권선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침해 예방에 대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이거는 필수 사항이니까 꼭 들어가야 되죠. 네. 그게 사 차시 때 진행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고 이제 유월 사일날 작성이 됐고, 네, 이렇게 저희는 한 모둠이 다섯 명, 다섯 명에서 여섯 명 정도로 해서 이런 준비물들 준비해야 되고, 네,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위로 올릴게요. 위로 올리면 보시면 이제 이거는 미취학 초등 아이들을 위한 거고요. 이제 중학교부터 대학생까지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보시면 중학교부터 대학생까지입니다. 교육 제목은 함께하는 우리고요. 강사병 이렇게 나오는데 예, 국가인권 소속의 위촉 인권 강사님이십니다. 그리고 교육 대상은 그룹홈 충남지부 보호 아동들이고 똑같아요. 교육 일시, 교육 시간, 그리고 진행 방식. 자, 여기도 총 사 차신데 보시면 일 번은 여는 마당입니다. 십 분, 십 분, 삼십 분 해서 준비물은 팔절 도화지, 사인펜, 색연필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 분을 쉬고 인권의 이해라는 항목으로 세계 인권 선언문을 만드는데 보시면 네, 이렇게 있죠. 피피티, 에이포 용지, 색연필, 사인펜 이십 분, 삼십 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 번 차별금지, 여기 보시면 아동 간 사이에서 나오는 인권 침해가 나오죠. 그리고 위에 좀 넘어가시면 아동과 직원 사이에 있는 인권 침해 사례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필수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삼 번 차별금지 이십 분, 삼십 분, 이십 분 해서 이건 조금 기네요. 네. 어찌됐든. 그리고 사 번 마무리 해가지고 혐오에 맞서고 좋은 친구들 돌아보기 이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합니다. 참고로 이 인권선언 만드는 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서 시간 배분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이렇게 준비물은 모두 조별로 준비를 해주시고 유월 사일 날 작성을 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권 침해, 인권 침해 그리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잘 적혀져 있는 네, 인권교육 계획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여 수고해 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